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5월 책꾸러미입니다.
시작.
자, 오늘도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갑자기. 자, 5월달 책꾸러미 추첨 날이 왔습니다. 이번에도 그 뜰작 마을 미디어 팀에서 영상 촬영과 또 공정성을 위하여 그 추첨하는 거를 도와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지금 19분이 지금 그 신청을 해주셨고요. 여기에서 추첨 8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분 이거 한번 화면 잡아주시나요?
사진 미리 찍어놓은 게 있어서 그것을 띄워놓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사진 이거 보여도 아직 안 띄웠어요.
먼저 아, 네.
<laughs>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휴.
우리 19분이면 저번보다
네.
예, 지난번에는 16분이 신청하셨었는데 이번에는 19분이 신청하셔서 또 경쟁률이 치열하겠네요.
많아졌죠? 네, 그럼 이제 준비해도 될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접어서 준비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책꾸러미 혹시 떨어졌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저희가 지금 지난 책꾸러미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지난 책꾸러미에는 종이컵이라든가 아니면 보드게임 등을 활용해서 가족과 같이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혹시 오늘 추첨이 안 돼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추첨이 안 되셨다면 지난 책꾸러미에 대해서 책꾸러미 담당자에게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준비를 하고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책꾸러미에 굉장히 좋은 책들이 많아요. 이때까지 책꾸러미 했던 것들을 다시 이제 활동까지 빌릴 수 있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 추첨을.
자, 한번 저 섞은 다음에 추첨을 하겠습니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안으로 시작하시고 핸드폰 끝자리가 41번이신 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김으로 시작하고 핸드폰 끝자리가 41번이신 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노로 시작하시고 핸드폰 끝자리가 87이신 분,
축하합니다.
김으로 시작하시고 핸드폰 끝자리가 90이신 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손으로 시작하시고 핸드폰 끝자리가 32번이신 분,
네, 축하합니다. 지금 3분 남았어요, 여러분.
자, 김으로 시작하시고 핸드폰 끝자리가 89번이신 분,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황으로 시작하시고 핸드폰 끝자리가 44번이신 분.
네, 축하합니다. 자, 마지막 한 분 남았네요, 여러분.
자, 마지막. 자, 마지막 한 번 더 뽑겠습니다.
네, 부탁드려요.
자, 마지막 분은 어떤 분이 될까요? 자, no로 시작하시고 핸드폰 끝자리가 09번이신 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우리 5월 책꾸러미 추첨 8분 마무리가 됐고요.
축하드립니다.
이분들은 지금 화면 그 뜰작 밴드와 또 개인적으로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한번 더
네.
네, 당첨하신 분들 한번 클로즈업으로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미디어팀 감사합니다.
자, 여기 8분 추첨이 되셨고요. 이분들은 뜰작 밴드와 또 개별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5월 책꾸러미 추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